Junior Reading Tutor Starter 일이고요. 오늘 섹션 이에 사 볼게요. 섹션 이의 마지막이고요. 여기는 이제 옆에 문제 여기도 있지만 뒷장을 넘기시면 또 더 풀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 큐알을 이 화면 그대로 찍으셔도 씨디가 바로 들을 수 있어요.
Four.
씨디를.
In Antarctica, almost everything is covered with ice and snow.
자, Antarctica라고 나왔죠? 남극을 말하고요. 남극 대륙이라고 하셔도 돼요. 남극에 또는 남극 대륙은 대륙에 almost everything, 거의라는 말이죠. 거의 모든 것이, 거의 모든 것은 이게 주어죠. 이렇게 두 개가 주어. 남극에서 거의 모든 것은 be covered with는 숙어라서 외워주셔야 돼요. 뭐뭐로 덮여 있다. 뭘로 덮여 있냐? Ice and snow. 얼음과 눈으로 덮여 있다.
The temperature can drop below minus fifty-five degrees Celsius. Surprisingly, four kilometers beneath the ice, there is a huge lake.
여기까지 먼저 할게요. 그 여기 보시면 minus fifty-five까지 했고요. 이 몇 도, 일 도, 이 도 할 때 degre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degrees라고 읽었어요. 하고 C는 Celsius라고 하면 되고요. 온도, temperature는 온도는이죠. 주어고요. 온도는 drop 할 수 있어. 즉 떨어질 수 있다. 추운 곳이니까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래서 온도는 영하라고 하죠. 우리 마이너스를 영하 오십오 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 라고 했고요. Surprisingly, 놀랍게도 해주시고 놀랍게도 사 킬로미터인데 beneath the ice, 얼음 아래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얼음 아래 사 킬로미터에는 there is는 문장 앞에 오면 있다라고 했죠. 뭐가 있다? Huge lake, 거대한 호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Its name is Lake Vostok.
음, 그것의 이름이죠. 소유격이에요. 그것의 이름은 뭐뭐이다. 즉 버스톡 호수이다. Lake Vostok이라고 했는데 버스톡 호수이다 하시면 돼. 그것의 이름은
It is two hundred fifty kilometers long, fifty kilometers wide, and about four hundred meters deep.
크기가 나왔는데요. 그것은 이란 말은 이 호수, 보스톡 호수를 말해요. 그래서 그것은 long은 길이죠. 그래서 길이가 이백오십 킬로미터이고 그 다음에 wide는 넓은이란 뜻이 있어서 너비야. 너비가 너비가 이상하면 폭이라 하셔도 돼요. 폭이 또는 넓이, 넓이라고 하나요? 그죠? 넓이가 오십 킬로미터이고 그리고 about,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거든요. 그래서 약 사백 미터 deep은 깊이를 말해요. 깊이이다 라고 했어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그냥 크다고 생각해봐.
It contains around five thousand four hundred cubic kilometers of water, about five percent of all the fresh water in the world.
음, 여기 보시면 it contains, 그것은 포함한다. 포함하다라는 뜻이고 about도 약인데 around도 숫자 앞에서는 약이에요. 요번엔 세제곱미터죠. 그래서 어떻게 오천, 약 오천사백 세제곱미터의 water, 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의 양이냐면 줄 긋고 약 오 퍼센트. 어디에? 모든 fresh water. 이게 보통 그 소금물이랑 비교해서 민물이라고 하거든요. 신선한 물이. 사람이 먹을 수 있게 그 짜지 않은 물 있죠? 민물. 세계의 민물, 모든 민물의 약 오 퍼센트. 그러니까 해석을 할 때 그것은 약 물, 세, <laughs> 그것은 약 오천, 오만 사, 아, 오천사백이죠. 오천사백 세제곱미터의 물을 포함하고 있다. 줄 긋고 세계의 모든 민물의 약 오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좀 복잡하네요.
Lake Vostok has been covered with ice for more than fourteen million years.
자, 단락이 넘어왔고요. 여기부터 다시 보스톡 호수는 하고 has been covered가 동사거든요. 그러면 현재 완료 수동이에요. 현재 완료 수동. 앞자만 따서 줄일 수 있고요. 끊어주시고 얼음으로 아까 똑같죠? Be covered with 이렇게 보시긴 해야 돼요. 그 다음에 more than fourteen million years. 이게 백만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백만이니까 백만, 천만. 그러면 천사백만 년. 연이죠. 다시 정리하면 보스톡 호수는 천사백만 년 이상 동안 얼음으로 덮여 있어져 왔다. 수동태는 이렇게 해석해. 얼음으로 덮여 있어져 왔다. 여기까지 써주세요.
But the water in the lake does not freeze.
하지만 이라고 나왔죠. 하지만 물인데 동사가 바로 안 나오고 요렇게 꾸미고 있죠. 괄호 해주세요. 똑같이. 호수 안의 물은, 하지만 호수 안의 물은 does not freeze, 얼지 않는다. 정확하게 보면 주어 동사밖에 없는 일형식 문장이에요. 하지만 호수 안의 물은 얼지 않는다. 이유가 있겠죠?
How is this possible?
How is this possible? 어떻게 이것이 possible은 가능한이거든요. 가능한이고 여기 비동사가 있으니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It is because the thick ice protects it from the cold air.
이렇게 나오면 조금 지워볼게요. 여기를 지우시고 It is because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죠? It is why랑 똑같은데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문장을 크게 보라 그랬어요. 그럼 뭐뭐이기 때문이다가 이 뒤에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두꺼운 얼음, 이쪽 주어 동사죠. 두꺼운 얼음이 보호하다야, protects는 그것을 보호하기 때문이다. 뭘로부터? From the cold air. 차가운 공기로부터. 그랬잖아요. 아까 호수, 이 얼음 밑에 호수가 있다고. 그러면 그 얼음이 차가운 공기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두꺼운 얼음이 그것을 차가운 공기로부터 막아주기 때문이다.
The ice also prevents the heat within the lake from escaping.
그 얼음은 주어죠. 그 얼음은 또한 막아준다. 또한이 들어와 있고요. Heat, 열을, 열이 뭐 하는 걸 막냐면, 근데 열이 나오고 아직 안 끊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꾸며주세요. 호수 안에 있는 거죠. 호수 안에, within이 뭐뭐 안에라는 말이에요. 내부에. 호수 내부의 열이 from escaping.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escape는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빠져 나가는 것으로부터 prevent, 막아준다. 다시 정리. 그 얼음은 또한 호수 안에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준다. 것으로부터 어색하면 것을 해도 돼요.
What an amazing lake!
감탄사 나왔네요. 그죠? 여기. 그래서 감탄문이고 what, a, 형용사, 명사 이 순서라 그랬죠? 그리고 감탄문은 해석을 어떻게 해라? 정말 뭐뭐 하구나. 요런 느낌으로 해석해 주면 돼요. 그래서 정말 놀라운 호수구나. 이 what을 무엇이라고 하면 안 되고 정말 놀라운 호수구나 하시면 되고 여기까지입니다.